안녕하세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의 배움의 공간 어린이 도서관의 매립형 라인 조명을 보여드릴게요. 현장의 천정은 전체가 템바보드로 마감된 따뜻한 공간입니다. 나뭇결 사이를 따라 은은하게 흐르는 매립형 라인 조명은 공간을 균일하게 밝히면서도 눈부심이 없게 부드럽게 퍼져나갑니다. 빛은 책을 읽는 아이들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주백색의 빛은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라인 조명의 빛은 음영 없이 공간을 감싸며 아이들이 오랫동안 머물고 싶은 분위기를 조성하면서 긍정적인 오렌지 포인트 컬러와 라인 조명의 화이트 톤이 만나 도서관은 아이들의 놀이터와 독서의 감성을 동시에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만약 도서관이나 관공서의 로비의 편안한 공간을 기획 중이시라면 매립형 라인 조명을 꼭 한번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더 많은 사례와 디자인을 보시려면 제 블로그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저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